아, 어우, 씨. <laughs> 그 멸치 주세요, 멸치. 멸치 주세요. 맛있어요. 이야, 이거 갑자기 거의 시커매져가지고. 이야, 어휴, 갑자기 들어오네. 야, 야, 저렇게 갑자기 들어오냐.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야. 가만있어, 이거, 이거. 멸치 먼저 잡아야 되겠다. 아이고, 갑자기 들어와가지고요. 떼거리로 들어온 게 아니고, 일부가 쑥 들어와. 지금도 금방 들어왔다 나갔어. 아, 그러니까요. 때로 들어와야 되는데, 흩어져서 들어와요, 흩어져서. 하하하, 미치겠다, 정말. 아, 미치겠다, 정말, 이거. 아, <laughs> 이거 몇 마리 잡지도 못했는데. 야, 더 돌았네. 야, 이거 몇 마리 되지도 않은 거 씌웠는데 떼거리가 돌아왔네. 야, 미쳤다. 아, 웃기네, 정말. 아, 괜히 이놈 거 몇 마리 안 되는 거 치느라고 떼거리 들어온 걸 놓쳤네. 아, 씨. 에이, 얘는 멸치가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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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앞에! 늦었다, 늦었다.
아, 야, 이것도 보면, 아이고, 이게 더 많아, 이게, 이게 더 많아, 여기, 여기. <laughs> 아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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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 저, 아, 환장하겠다, 정말. 아니, 내가 던지고 나면 더 많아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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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아, 여기, 여기, 여기. 나갔다, 나갔어, 나갔어. 야, 오늘은 이거, 야, 낱마리하고의 전쟁입니다, 이거. 야, 웃긴다, 정말. 오늘은 떼거지가 없고요. 낱마리가 들어와요. 이게 뭐야, 쫓겨가지고. 그런데 어디 모여있는 놈들이 있을 텐데, 보이질 않아요. 아, 자, 니들은 나중에 남자. 우선 먼저 잡아야지. 예, 장전을 빨리 해야 돼, 장전. <laughs> 아, 던지고 나면 더 많은 놈들이 옆에서 들어와. 어떻게 된 게. 기다려야 되겠다. <laughs> 아이고, 씨. 내가 잘못 던졌네. 거시 그만 거기서 던졌더니 일로 그냥 빠져버렸어. 아, 씨. 야, 이거 미치겠다. 거기서 때 던졌는데 던지는 순간에 일로 빠져버리네. 야, 환장 없네. 야, 처음으로 지금 떼거리가 들어왔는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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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몰렸어, 여기. 뭐 하세요? 야, 오늘 멸치하고 전쟁이네, 이거. 미치겠다. 아씨, 환장 없다, 정말. <laughs> 아, 던지니까 또 앞으로 들어오냐. 아씨. 재밌다, 그래도. 많이 못 잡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래도 이번에 좀 들어왔어요. 또 들어올 거야, 또 들어올 거야. 준비하세요. 야, 얘들이 회피기동을 하네. <laughs> 회피기동. 와. 회피기동을 해요. 순간에 그냥 샥. 못 잡아다 던져보는 거죠, 뭐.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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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씌웠습니다, 씌웠어. 제대로 씌웠어요. 가는 놈들 한 방에 그냥 다 씌웠어. 자, 아, 재밌네. 아씨. 야, 니네들하고 씨름할 시간 없다. 멸치도 잡아야 되는데, 씨. 빨리 나, 빨리, 빨리, 빨리 나.
아이고, 잠깐만.